안녕하세요. 노무사 벨라입니다. 요즘 부쩍 1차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노무사 1차 시험 공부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사실 제가 1차 공부법을 따로 올리지 않았던 이유가 있는데요. 노무사 수험 카페에 보시면 1차 시험을 1, 2개월 공부해서 합격했다는 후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 내용을 다루는 게 맞는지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먼저 제 특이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한양대학교를 졸업했고 학부 때 다른 시험을 준비해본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경제학 전공은 아니지만 미시, 거시 경제학을 어느 정도 공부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언급하는 이유는 전 어느 정도 수험에 익숙한 사람이었고 공부 방법에 관해서 조금이나마 저만의 노하우를 갖추고 있었던 상태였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함이에요. 특히 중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성인이 되고 나서는 한국사 시험 등을 통해서 객관식 시험을 다수 경험해 보았기 때문에 합격할 수밖에 없는 객관식 시험 준비 노하우를 좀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간 1차 합격률을 고려해 보았을 때 노무사 1차 시험은 제게 큰 부담으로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와 상황이 다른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말 사람마다 놓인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노무사 1차는 2달만 준비하면 된다, 합격이 크게 어렵지 않다라는 말씀을 절대 드릴 수 없는 거고, 그렇기에 이런 말들이 노무사 수험생분들 사이에서 비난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영상이 1차를 준비할 시간이 촉박한 분들과 최소 시간 최대 효율을 노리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업로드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1차를 2달 준비하고 합격할 수 있었던 공부법에 대해서만 국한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 공부법은 다소 리스키하니까 취하실 부분만 취하시고 버리실 부분은 버리셔도 됩니다. 일단 가장 많이 질문을 주시는 내용부터 정리하고 갈게요. 지금이 1월인데 지금부터 5월에 있는 1차 시험만 준비해도 될까요? 라는 질문에 답변을 드리자면 이건 정말 사람에 따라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케이스를 좀 나눠서 답변 드릴게요. 나는 전업이다 혹은 전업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다 혹은 올해 동차 합격이 최우선 목표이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1월부터 1차만 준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업이시라면 하루에 최소 공부 시간이 8시간에서 10시간은 되실 거고 그 시간에 5개월가량 1차만 하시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물론 1차 시험이 임박해 올수록 1차에 투입하는 공부 시간을 늘려나가시다가 1차 2, 3주 전부터는 2차는 잠깐 놓으셔야 하기는 해요. 그치만 그 전까지는 1차와 2차를 병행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 노동법은 1차와 2차 공부 내용이 완전히 동일하다고 볼 순 없지만 아예 무관하다고도 볼 수 없기 때문에 노동법 2차 공부와 민법 1차 공부를 처음에 병행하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전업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내가 가진 베이스로 1차를 얼마나 메꿀 수 있는지 판단해보시고 역부족이다 싶으시면 투입할 수 있는 공부 시간을 고려하셔서 1차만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내가 1차에서 한두 과목 정도는 최소 시간만 투자해서 준비가 가능하겠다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삼으셔서 최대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나머지 과목들은 과락을 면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 방법을 썼어요. 그리고 올해 동차 합격이 최우선 목표이신 분들은 절대 1월부터 1차 공부만 하시면 안 돼요. 그럼 그해 동차 합격은 물 건너가게 됩니다. 최소한 시험 2, 3주 전까지는 2차를 함께 병행하셔야 동차 합격을 노릴 수 있기 때문에 1월부터 순 공부 시간이 무조건 10시간 이상 확보되어야 하고 1차와 2차 비중을 2대8, 3대7, 4대6으로 점점 조정해 나가시다가 1차 직전에 몰아칠 수 있도록 공부 계획을 짜시기 바랍니다. 전업인데 수험에 익숙하지 않다, 혹은 안정적으로 올해는 1차만 합격하고 내년에 2차에만 몰두하고 싶다, 혹은 직장병행인데 베이스가 아예 없다의 경우인데요. 냉정히 판단하셨을 때 나는 수험에 익숙하지 않고 자신이 없다고 느껴지시면 올해 1월부터 1차만 준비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1차에 합격하지 못한다면 2차 시험장은 들어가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수험에 익숙하지 않다, 혹은 직장 병행이나 기타 개인적인 사유로 올해는 안정적으로 1차만 합격하고 내년에 2차에 몰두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올해 1월부터 1차 준비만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의를 꼭 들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당연히 듣는 게 좋겠죠. 그러나 비용 대비 효율 효과 측면에서 보았을 때 저는 꼭 들어야 하는 강의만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민법 기본 강의 정도는 수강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아무리 2달 준비해서 합격했다고 말씀을 드리더라도 민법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저도 민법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과목별 팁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말씀드릴 텐데 민법은 꼭 강의를 수강하시는 걸 권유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다른 과목은 특강으로도 준비가 가능하다고 보는데 이것도 정말 사람마다 편차가 커요. 오늘 영상은 제가 어떻게 2달 만에 공부해서 합격했는지에 국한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이제부터 제가 공부한 방법에 대해서만 집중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무사 1차 시험은 객관식 시험이고 절대평가잖아요. 객관식 시험은 무조건 기출에서 시작해서 기출로 끝나야 합니다. 물론 민법같이 양이 방대한 과목은 과목의 전반적인 틀을 머릿속에 넣는 것이 선행되어야 하겠지만 결과적으로 민법도 기출에서 시작해서 기출로 끝나야 하기 때문에 어떤 파트가 빈출되는지, 항상 수험생들을 괴롭히는 킬러 선지가 무엇인지 파악하면서 공부해야 해요. 기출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1차 모든 과목을 준비할 때는 가장 유용한 수단이 바로 OX 문제집입니다. 이 부분을 대전제로 놓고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시작해 볼게요.
1차 공부를 시작한 시기와 과목별로 공부 순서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직전 연도 하반기에 민법 기본 강의가 시작되는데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일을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수험을 병행하는 것이 어려웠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던 해 4월부터 휴직을 하고 2달 동안 1차 시험에만 전업으로 몰입했었는데요. 4월이 되자마자 민법 기본 강의를 2배속으로 굉장히 빠르게 들었어요. 기본 내용을 빠르게 정리하면서 빈출되는 부분 중에 내가 계속 헷갈리는 부분이 어딘지, 끝까지 헷갈릴 것 같은 부분은 어딘지 먼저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강의 수강 중에 아예 버릴 부분도 골라냈어요. 채권 각 측은 빈출되는 주제들만 골라서 공부하고 나머지는 그냥 쿨하게 버렸습니다. 가져가기로 한 부분만 확실하게 가져가면 안정적으로 60점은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민법을 계속 손에 놓지 않고 가면서 노동법 1, 2를 OX 교재로 빠르게 회독했고, 노동법이 어느 정도 익숙해졌을 때쯤에 경제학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경제학은 1차 교재에 수록된 개념과 기출문제를 3번 정도 반복했던 것 같아요. 저는 비교적 기본 베이스가 있었기 때문에 선택 과목 공부에는 시간 투자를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한 3일 정도 공부했던 것 같아요. 사회보험법은 정말 마지막에 공부를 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험 보기 3일 전부터만 공부를 했어요. 이제 과목별로 어떤 강의를 들었는지, 어떤 교재로 공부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다음에 구체적인 공부 방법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민법은 신정훈 법무사님의 기본 강의를 수강한 다음에 황보수정 강사님의 최종 정리 특강을 들었고요. 노동법은 김기범 노무사님의 조문 특강과 김강훈 노무사님의 부속법령 특강을 수강했습니다. 사회보험법은 이주연 노무사님의 최종 정리 특강만 들었어요. 경제학은 강의를 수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공부한 교재는 민법은 처음에 신정훈 법무사님의 알기 쉬운 공인노무사 민법 교재를 기본서 삼아서 공부했었고, 어느 정도 익숙해진 뒤에는 황보수정 강사님 강의에서 따로 제공되는 족보 프린트에 단권화하면서 공부했습니다. 노동법은 김기범 노무사님의 노동법 기출지문 OX 문제집으로 공부를 했고, 부속법령은 김광훈 노무사님의 강의에서 제공되는 프린트로 공부를 했습니다. 사회보험법도 역시 이주연 노무사님의 최종 정리 특강에서 제공되는 프린트로 공부를 했고, 강사님의 핵심 정리 사회보험법이라는 교재를 구매해서 기출문제 풀이에 활용했어요. 경제학은 황정빈 박사님의 황정빈 경제학 체크포인트라는 교재를 기본서 삼아 공부했었고, 황정빈 공인노무사 객관식 경제학이라는 교재로 기출문제 풀이에 활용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민법은 기본 강의를 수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민법이 처음이신 분들은 민법이라는 과목의 전반을 이해하시는 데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기본 강의로는 컴팩트한 느낌이 들지 않아서 황보소정 강사님의 최종 정리 특강을 들었는데요. 황 강사님의 특강이 정말 좋았어요. 이건 OT를 들어보시고 결정하셨으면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민법 족보 프린트로 수업을 하시는데 이 구성과 내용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챕터별로 OX 선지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계속 무한 반복하면서 내가 아는 내용인지 모르는 내용인지 쉽게 점검할 수 있고, 특히 어려운 부분들은 강사님께서 이해하기 쉽게 잘 알려주세요. 그 부분이 직관적으로 이해하고 암기하기에도 정말 좋았습니다. 1차 시험은 무조건 선지 OX 점검식으로 공부를 해야 하는데, 강사님의 족보 프린트가 기출 선지들을 그렇게 정리해 둔 거라서 OX 점검식으로 공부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동법은 근로기준법과 노조법에 아직 익숙하지 않은 상태시면 조문특강이 초반 감을 잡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기본 강의는 수강하지 않았고 바로 기출지문 OX 문제집으로 넘어갔는데 역시 OX 문제집이 최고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1차 노동법은 그리 진입장벽이 높지 않으니까 빠르게 준비하실 분들은 조문특강과 기출지문 OX 문제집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속법령 특강은 꼭 들으셔야 하는데요. 부속법령은 휘발성이 높고 암기를 해야 하는 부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강의를 듣는 것이 가성비 측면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김광훈 노무사님께서 이 부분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짚어주세요. 만약 내가 노동법에서 강의 하나를 들어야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부속법령 특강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강의는 미리 들으실 필요도 없어서 제가 알기로도 한 4월 중에 개강하니까 그때 딱 들으시고 암기하신 다음에 시험 보시고 다 까먹으셔도 됩니다. 사회보험법은 진짜 소위 3일의 전사가 돼서 준비를 했었는데요. 시험 보기 3일 전에 이주영 강사님의 최종 정리 특강을 들었는데 이 강의가 정말 좋았어요. 이렇게 수험 적합적일 수가 없습니다. 시험에 출제되는 핵심 내용만 정말 잘 뽑아서 정리해 주시고 직관적인 두 문자를 만들어 주시는데 저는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강사님의 사회보험법 교재도 진짜 좋은데 공부 팁으로 넘어가서 바로 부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학 원론은 2차 선택 과목을 노동경제학으로 하실 분들께서는 꼭 1차 선택 과목을 경제학 원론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전에는 2차 노경을 하시는 분들도 1차는 경영학으로 보시는 경우가 상당수 있던 걸로 아는데요. 요즘 2차 노경 추세가 경제학의 기본 원리를 베이스로 하는 문제들이 다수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1차에서 경제학 원론으로 베이스를 잡아두시면 2차 노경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경제학이 처음이신 분들은 꼭 강의를 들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베이스가 있으신 분들은 황정빈 박사님의 체크포인트 교재로 이론 공부를 하시면 충분하실 거예요. 그리고 기출문제는 꼭 반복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경제학 원론은 내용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론 공부는 예전에 출판된 교재로 하셔도 되지만 문제풀이는 최근 기출이 포함된 교재로 꼭 반복해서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과목별 공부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팁인데요. 저도 맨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을 때에는 기출문제를 그냥 큐넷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인쇄해서 풀려고 했거든요. 기출문제를 반복적으로 풀기에는 나쁜 선택은 아닌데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건 그리 좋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최근 기출이 포함된 기출문제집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유는 노동법 부속법령이나 사회보험법은 정말 법 개정이 빨리 되거든요. 그러면 작년에 기출된 선지가 올해는 틀린 답이 될 수도 있는데 최근에 출간된 기출문제집에는 이런 부분들이 다 반영돼서 선지가 수정되어 있어요. 기출문제집을 구매하실 때에는 또 해설이 얼마나 자세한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전에 이주영 강사님의 사회보험법 교재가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도 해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팁인데요. 저는 시험 당일 새벽에 거의 밤을 새고 시험장에 들어갔었어요. 1시간 남짓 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새벽에 사회보험법을 계속 봤는데 그날 본대에서 시험 문제가 그대로 다 나와서 시험 보면서 굉장히 짜릿했습니다. 제가 합격수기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2차 시험 직전에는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오히려 평소보다 공부 시간을 줄였었어요. 그런데 1차 객관식 시험은 컨디션 조절을 안 하셔도 됩니다. 막판에 머릿속에 얼마나 많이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당락이 좌우되기 때문에 잠깐 고생한다고 생각하시고 당일에는 밤을 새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만약 나는 밤을 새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인다, 머리가 아예 멈춘다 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절대 밤을 새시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건 하루 정도는 밤을 새도 큰 무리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밤을 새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은 밤을 새서 공부를 하는 게 합격에 유리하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팁인데요. 2차는 소위 전략 과목 설정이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1차는 전략 과목 설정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과락만 없다면 평균 60점만 넘으면 되잖아요. 다만 중요한 게 있는데 선택 과목인 경영학이나 경제학을 전략 과목으로 설정하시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과목 간의 형평성을 위해서 표준 점수로 변환이 되는데 점수가 얼마나 조정돼서 나올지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당일 두 과목의 난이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거든요. 저는 그럼에도 경제학을 전략 과목으로 설정했었는데 저는 경제학을 고득점 받을 자신이 있었거든요. 비록 가채점은 92점을 받았고 실제로는 96점을 받았었는데 표준 점수로 변환을 했을 때 꽤 높은 점수였기 때문에 나쁜 선택은 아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설정하실 건지는 정말 사람에 따라 다르니까 많이 고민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고 본인이 안정적으로 고득점을 받을 자신이 있는 과목으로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1차 시험에 대해서 제가 받았던 질문들을 토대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공부한 방법은 정말 risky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방법일 수 있어요. 정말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고 취할 것만 취하고 버릴 건 꼭 버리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무사 벨라였습니다.